안녕하세요. 몽하TV입니다. 김다현 양의 대한외국인 퀴즈 모음을 영상으로 담아 보았는데요. 김다현 양의 놀라운 활약상에 모두가 깜짝 놀라고 말았습니다. 즐겁게 시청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
와우. 화면을 보고요. 보기에 있는 글자를 빈칸에 넣어서 문장을 완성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문제는요. 문장 완성하기.
요가 장사.
자, 이게 뭐야? 이거 왜 이러죠? 1단계인데?
그래요.
자, 자칫 잘못하면 1단계 탈락할 수도 있습니다. 자, 이거 저거 막 넣어봐요.
무슨 희망이 있어요?
무슨 희망?
이런 희망은 이겁니다.
철수가 뭐가 되고 싶죠?
아, 자, 김다현.
정답!
아, 자, 김다현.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자, 시간 다 됐습니다.
해봐, 해봐.
자, 마오.
해봐.
가장 희망은?
가장 희망은?
아, 이런.
가장 철수의 가장 희망은?
다음에 커서 뭐가 될래 하면은 이 다음에 커서.
그거 학교에서 쓰는 거 있는데 막 나 대통령 되고 싶어요.
그렇죠.
그래.
무슨 희망이야?
그렇지.
요리사입니다.
정답입니다.
철수의 장래 희망은?
예.
철수의 장래 희망은?
예.
요리사입니다.
예.
희망이 뭐야?
알겠습니다. 올라갑니다. 1단계 문제 어려웠나요? 긴장을 했나요? 화면을 보고요. 물음표에 들어갈 받침을 순서대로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문제는요. 단어 완성하기입니다.
단어 완성!
예.
주세요. 맞춰도 되나요?
예. 그럼. 받침을
맞춰도 되나요?
예. 그럼. 받침을 쓰고 뭐죠?
정답! 정답!
좋아요.
니은, 리을, 기읍, 이응.
니은, 이응.
진흙탕.
그래서 아, 정확히 맞추면서 가볍게 올라갑니다.
진흙탕.
자, 니은, 리을, 기역, 이응. 정답입니다.
빨라! 우와! 이렇게 빨랐다고?
이응. 정희 씨하고 함께 하는데요. 네, 풀어보겠습니다. 단어의 뜻은 같지만요. 화면에 나오는 큰 말과 작은 말을 보시고요. 빈칸에 들어갈 말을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작고 가볍고 밝게 들리는 말을 우리가 작은 말이라고 합니다. 크고 어둡고 무겁게 느껴지는 말을 이제 큰 말이라고 하고요. 큰 말은 예를 들면 수근수근, 작은 말은 소곤소곤. 쉬워요. 쉬워, 쉬워.
아이고.
어렵다, 이거.
울룩불룩은
5초.
가는 번쩍번쩍.
번쩍번쩍. 다 됐습니다.
아이고야.
첫 번째 큰 말은 예, 보고요. 예, 자, 다현 양.
어?
괜찮아.
자, 시간.
저요.
예, 자, 다현 양. 자, 이거 막 던져보세요. 모음을 바꾸면 돼요.
모음을 바꿔. 아, 모음을.
모음의 형태를 바꾸면 돼요. 뒤집으면 되잖아요.
올록볼록. 가는 번쩍번쩍.
그리고요. 정답입니다. 그렇죠. 올록볼록. 정답입니다. 정답입니다.
맞았다.
이거 다 모음만 바꾸면 되는 거예요. 위기였어요.
아니죠. 마지막.
각 번호에 들어갈 한 글자를 순서대로 나열해서 하나의 단어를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입니다. 4단계 문제. 다음 코요태는요. 단어 만들기입니다. 있는 것들을 1, 2, 3번을 조합하면 새로운 단어 하나가 만들어져요. 그 단어를 얘기해 주시면 됩니다. 자, 정답입니다. 정답입니다.
1번 재첩국, 2번 공작새, 재작년.
재작년. 야, 이거
선율의 힘이에요. 선율의 힘.
너무 잘하는데.
그러네요. 자, 올라갑니다. 잘 들어보시고 어떤 속담인지를 맞추시면 돼요. 속담이에요. 우리나라 속담을요.
속담.
AI가 프랑스어 발음으로 읽어드릴 거예요.
소피보단 김에펠라.
오, 예쁜데.
소피보단 김에펠라. 소피보단 김에펠라.
알았어?
김다현.
소피보단 김이좋아? 소피보단 김이좋아?
소필도 단 김에 펠라.
예, 자, 근데 그런 식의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비누보다
속담 있어?
소피보단 김이좋아. 아, 들립니다. 어떻게 들려요, 다현이야?
아, 그거밖에 안 들려요. 소피보단 김이 좋다.
소필도 단 김에 펠라.
어야.
그 뭐 있는데?
소필도 단 김에 펠라.
쇠로 시작해요, 쇠.
그래.
쇠.
에이, 속담이 뭐 있니?
그니까 쇠?
뿔도 단 김에 빼라.
소필도 단 김에 펠라.
쇠뿔도 단 김에 빼라. 이 말을 모르나 봐.
단 김에 빼라.
아, 예, 그렇습니다. 자, 갑니다. 6단계. 이번 문제는요. 강원 지역의 방언을 잘 듣고요. 단어의 뜻을 맞춰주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는 사람이
뭔지 모르겠는데
와, 여기는 사람이 계락이다.
와, 여기는 사람이 많다. 여기는 사람이 많다.
만.
팀장님 진짜 오늘
이야, 이게
여기는 사람이 계란이다.
정답입니다.
대단하네.
7단계로 갑니다.
역시 이거를.
예. 4명 이기면 되는 거예요. 예, 그때 못했던 우승을 할 수.
눈앞이 뿌얘지다.
자, 여기서 뿌얘지다를 맞춤법에 맞게 써주세요.
뭐야 이게?
저거 어떻게 읽어야 되냐? 뿌해지다.
어?
뿌얘지다.
어?
뿌얘지다.
달라?
뿌해지다. 달라, 달라. 다른 양입니다. 다른 양입니다. 거기 오랜만에 올라가니까 어때요?
역시 저번에도 느꼈지만 뭔가 되게 기분이 좋아지는 것 같아요. 이게.
이번 코요태는 속담 퍼즐 문제입니다. 의, 가, 을, 다. 인데요. 자, 사, 의, 이, 고, 은.
어렵네.
이게 뭐지요?
이게 속담이에요.
앞에서 먼저 하시고 힌트를.
자, 이게 이제 신중합니다.
그건 안 되지. 사람은 죽으면 이름을 남기고, 죽으면 가족을 남기고.
정답입니다. 정답입니다.
잘했어, 잘했어.
아니, 여기 떨어졌는데 어떻습니까, 지금?
많이 아쉽네요.
예.
아, 죄송합니다.
그러나 잘했어. 아쉽지, 아쉽.
그리고 또 우승을 해주셔서 이렇게 고기를 먹을 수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laughs> 저는 이렇게 아쉽게 우승은 못하고 8단계에서 떨어졌지만 정답 떡볶이?
네.
달팽이.
정답입니다. 야, 이거 대박이다. 아깝게 10단계까지 갔는데 그 단계를 넘지 못한 분들의 특집이 되겠습니다.